안녕하세요, 꽃님들, 구독자 여러분. 꽃길 제라늄 농장입니다. 아침에 눈을 뜨고 여기 오늘 어제는 이제 하우스에 비가 막 오는 것 같아서 하우스에서 잠을 자고 눈 뜨고 나오니 이렇게 잠시 지금 비는 소강 상태인데, 야, 앞에 산에 지금 막 신선이 곧 몰려 나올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아침에 멋진 배경 한 판 찍어드리고, 이렇게 또 한번 보실래요? 또 여기 이거를 어떻게 제가 해야 될지 심을지 몰라서 그냥 두었더니 어떤 분이 여기 기둥에 하라면서 이렇게 방울토마토 기둥에 하니 잘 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. <laughs> 자, 이제 하우스 안에 들어왔는데, 자, 요 아이들 제라늄들 한번 보십시오. 이 아이들은 아무리 더워도 뭐 자기들 환경에 잘 맞춰주니 이렇게 싱싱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자, 요렇게 얘는 누구지? 얘는 무르비시가, 얘는 엘리제, 숟가락 총각의 엘레지라는 아이고, 얘는 또 졸티나는 아이입니다. 자, AY 무르비신데, 무르비트, AY 무르비트, AY 펜으로 주는, 자, 이렇게 빨갛게 요런 것들 지금 아침에 공기 시원해도 뭐 환풍기 틀고 그래도 선풍기 다 틀어놓고 아이들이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, 오늘은 제가 그동안 <laughs> 미뤄두었던 이제 다육이 농사. 자, 다육이 이제 여름이니 뭐 삽목도 못하고 잘 못하니까 삽목은 뭐 조금씩 하니까 이제 시간이 조금 나서 이제 다육이 적심하고 또 요 아이들을 또 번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늘은 또 다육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한때 그거 했던, 자, 원종몰개인 원종, 이렇게 지금 막 자구들이 막 둘러서 지금 있습니다. 원종몰개인 엘콘, 또 얘는 핑크 마리아, 행복이, 자, 요 아이 에보니, 자, 에보니고, 이렇게 또, 자, 이렇게 저기 밭으로 뭐 경산, 쪽비, 서산, K 마리아 뭐 등등 <laughs> 지금 이름도 요즘 하도 안 봐서 이름도 다 막 가물가물할 정도입니다. 자, 이렇게 다육이 이제 또 요런 아이들은 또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적심해서 또 자구를 또 받아야 되니까, 지금부터는 다육이 또 막 적심하고 여름 동안 또 요 아이들 또 자구도 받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제라밭에 제라, 자, 이렇게 꽃대 따도 따도 올라오고 하엽진 아이들 정리도 하고 칼슘제도 조금 꾸준히 잘 조금씩 먹이고 있는 작업, 매일매일 일의 <laughs> 연속입니다. 잠시 시간 나는 틈도 없고, 요즘은 이제 삽목을 조금 덜 하다 보니 그나마 조금 틈이 나서 이제 다육이 적심도 할까 하고 이렇게 합니다. 자, 이렇게. 자, 제가 또, 천천히, 자, 지금 막 선풍기 있는 쪽으로 지금 아이들을 좀 몰아나가서 여기 듬성듬성. 자, 여기 이렇고, 제가 저기 이중에 하늘에 위에 이제 이렇게 만들어 놨거든요. 여기 위에 자리가 막 부족할 것 같아서 이렇게 했는데, 이렇게 이거 멀리서 보면 또 나름 또 예쁘고 <laughs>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자, 아침에 참 오늘 아침에 요 아이 누굴까요? 폴 블라썸인데, 색감 정말 빨간색 폴 블라썸. 자, 또 지금 막 꽃대 다 따서 지금 지고 있고, 얘는 빈스 피어는, 자, 얘는 달 그림자라는 도개화원의 아이인데 지금 약간 지려고 하는데 이 꽃은, 아이고 아이고 바람. 얘는 안쪽에는 약간 연두빛 색감이 나면서 하얀색이고 중간에 이제 연두빛이 나면서 그림자가 졌다 해서 달 그림자라고 하지 않았을까 이 생각 듭니다. 자, 또 요술분밭. 자, 이렇게. 자, 선풍기는, 아이고, 요런 아이들 참 꽃 보는 감상만으로도, 야, 제라 키우시는 분들, 이렇게 앤틱 로즈, 완전 장미 형태가 이제 살짝 펴지려고 하는 장미 형태 앤틱 로즈. 자, 지금 대체적으로 좀 푸른색이 많아서 많이 보여드릴 거는 꽃이 많이, 자, 라라 딜라이트이고, 자, 이렇게. 자, 얘는 후시아 종류인데, 후시아인데 이름은 잘 모르겠습니다. 이름 꼬지가 없어서 이름은 잘 모르겠고 그냥 지인에게 선물 받은 아이. 자, 후시아. 오늘 저의 농장 안에 이제 요런 저런 모습들, 자, 요런 저런 모습들 여러분들께 잠깐 보여드리고, 여름 동안 여러분들 아이들 어쨌든 무름병 안 오게 잘 조심하시길 바라고, 비는 지금 잠시 소강 상태인지 모르겠는데 빗길 운전 조심하시길 바랍니다. 꽃길 제라늄 농장이었습니다.